안녕하세요. 은하수마미입니다. 오늘은 정말 솔직한 얘기 해보려 하는데요. 홈스쿨링을 하냐 마냐 기로에서 떠올랐던 날것의 고민들이에요. 아무리 생각해도 홈스쿨링 그 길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적어도 우리 가정에겐, 우리 아이들에겐. 근데 맘속 어디선가 질문이 떠올랐어요. 아니 근데 잠깐만, 나는? 나한테도 맞는 일인가? 아이를 잘 키워내고 싶다는 소망은 있었어요. 육아나 살림이 저에게 잘 맞거나 잘하는 일은 아니었지만 안 내켜서 못하겠다, 어려워서 안 하겠다라는 내가 만든 프레임에 갇혀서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는 소망까지 버리긴 싫었거든요. 그래서 부족하지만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홈스쿨링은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고 살림하는 것과는 또 다른 큰 장벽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사실 싫었어요. 이제 겨우 아이들 유치원 가고 학교 가면서 하루 중 몇 시간 육아와 살림에서 벗어날 여유가 생겼는데 그 즐거움과 만족감을 뺏기기 싫었거든요. 근데 나 편하자고 안 하겠다는 이상주의인 저 스스로 용납이 안 되고, 그렇다고 나의 만족이 전혀 없이 무조건적인 헌신과 희생과 섬김을 해야 한다는 건 너무 힘들어서 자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나한테도 좋은 결정인가에 대한 답을 찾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. 사춘기 때나 했을 법한 자문을 하게 되더라고요. 즐거움, 만족감, 난 어떨 때 그런 행복을 느끼지? 전 그렇더라고요. 내가 좋아하는 거 할 때, 내가 편할 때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. 특별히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혼자 있는 그때. 근데 생각할수록 모순인 거예요. 저는 되게 행복하게 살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원하는 행복의 조건, 그러니까
아무 일도 없이 방해받지 않고 원하는 것을 하는 혼자 있는 그때가.
가장 만족스럽고 행복하다면 살면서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도 범위도 너무 적잖아요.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행복을 느끼는 순간이 적다. 미션 임파서블인 거죠. 이상한 기준이다 싶었어요. 그러자 이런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. 내 행복, 내 만족만 쫓아서 사는 건 일단 불가능하다. 근데 그 불가능한 걸 쫓아 살다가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놓쳐버리면, 그래서 세상을 떠날 때 후회만 가득한 마지막이면, 원하는 행복이 안 잡힌다고 평생 불평하고 원망하느라 진짜 안 행복한 초라한 인생을 산다면, 아니 다 떠나서 그 자리가 지금 내가 있어야 할 자리면 어쩌지? 후회 없을 것들을 선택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. 더 오래 지속될 행복을 바라자는 게 제 결론이었어요. 생각이 여기까지 오자 모든 게 명확해지더라고요. 나에게도 좋은 결정인가? 라는 질문이 떠오른 이유는 내 스타일대로, 내 만족대로, 나를 위하는 쪽으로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우울하고 생각이 복잡해졌기 때문이었던 거예요. 이 복잡한 생각들은 의미 있는 삶을 위해 내 자리의 의미를 새롭게 규정하는 것으로 쉽게 가벼워졌어요. 엄마라는 자리에 교육가의 의미를 더하고 좋은 어른, 의지할 만한 인생의 선배의 의미도 더했어요. 크리스찬으로서 지금 내가 있는 이 가정의 내 자리를 부르심으로 믿고 사명으로 감당하면서 내 삶을 의미 속에 집어넣어야겠다고 결정하게 된 거죠. 약간 허세스럽기도 하지만 전 이런 사람인 것 같아요. 의미가 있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사람, 그 가치를 행복으로 느낄 수 있는 사람. 그렇다면 홈스쿨링이 딱인 거죠. 그렇게 시작됐어요. 홈스쿨링. 다음 영상부터는 어떻게 홈스쿨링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지 정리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.